이 녀석! 일로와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예절교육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한 번 더. Oh my god! 일로와 이 새끼야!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그렇지. 아, 술 한잔 걸쳤냐고요? 놀랍게도 제정신입니다. 오. 헤이! 어, 뭐야, 이 새끼 에너지 쏘는데? 잠깐만. 돌을 주워. 와, 이 새끼 뭐야? 대가리 대, 빵! 돌려! 어, 이게 아닌데? 피야! 이놈의 새끼. 징. 들어와, 들어와. 피야! 촉촉촉촉촉. 그걸 제가 해냅니다. 일로 와. 요놈의 새끼야. 자, 거리를 벌려. 막아줘. 튀! 어? 유실물로 뭐가 된다. 어? 왜 이렇게 빨라? 갭싼데요? 어! 오! 뭔가 불길해. 뭔가 불길해. 잠깐만. 어! 어! 징! 이놈의 새끼. 어? 아니, 막았는데 왜 데미지가 들어와? 오! 잠깐만요! 어? 당장 입어. 오, 잠깐만. 뭐 초사이언이. 일로 와, 이 새끼야. 오! 오씨. 아니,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일로 와, 이 새끼야. 올라타! 어. 예절 교육이 필요하겠구나, 이놈아. 이 건방지 금쪽이, 어! 금쪽이, 이 새끼. 어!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피해주고. 이 녀석, 이 녀석. 촉촉촉. 피니쉬 하게. 들어와. 치! 예절 교육 성공. 자, 이럴 때 상처 내줘. 딜하지 마. 이놈의 새끼야. 바로 부파시켜 버리기. 오. 어, 오, 잠깐만, 딜 뭐야? 오! 오, 잠깐만! 와, 근성 고트. 잠깐만요. 어, 아니, 진짜 미치겠네, 이거. 어, 기절! 안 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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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씨. 나이스 타이밍. 아, 역시 우리 둘기야. 믿을 거 둘기밖에 없다. 잠깐만, 이거 내가 봤을 때 풀피를 상시 유지해야 돼 이거. <laughs> 왜 내 고양이 나 안 구해줘? 으악! 우리 둘기가 방송감을 좀 압니다. 오! 아니 미친, 말도 안 되는. 이 자리! 잠깐만, 둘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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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기야. 와씨. 그러면 그냥 선빵을 갈겨버리면 되지. 구입하게 시켜버리기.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시 지금 상처네. 지금 상처네. 어, 좆됐다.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렇지. 네가 섬광 맞으면 뭘 할 수 있는데, 이 새끼야. 어? 어? 아, 뭐 하네? 잠깐, 뭐, 어! 섬광 날려 죄송합니다, 선생님. 진짜 다시는, 다시는 안 날릴게요. 아, 나 진짜 상처였네. 미치겠네. 그니까 더 미쳐 날뛰네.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상처 안 낼래, 그냥. 으! 좆됐다, 좆됐다. 아, 기절이야! 돌기야! 돌기야, 제발! 아! 아, 진짜 미치겠네. 아, <laughs> 아, 나 진짜 나 어떡하면 좋냐, 이거. 슉. 요동! 어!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할 수 있어. 이놈 새끼야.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오! 그렇지! 대가리 대. 치! 오? 이 녀석. 그래, 빛을 발하는구만. 치! 촉촉촉촉촉촉. 지렸죠, 지렸죠. 잘했다. 빡쳤다, 빡쳤어.
아. 이 녀석! 일로와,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예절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툭툭툭툭툭툭툭툭툭툭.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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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내가 이 단차의 왕이라고. 들어와, 이 새끼야! 치야! 이거거든! 이놈 새끼. 한 번 더? Oh my god! 들어와, 이 새끼야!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 그렇지. 아유, 이 개자식. 너도 땅에 좀 굴러봐봐, 임마. 오? 도망가지. 꽁지 빠지게 도망가죠. 아, 술 한잔 걸쳤냐고요? 놀랍게도 제정신입니다. 도쿄 드리프트, 코독 드리프트, 피니쉬 이런 찌르기! 이놈의 새끼야, 맛이 어때? 돌아주고? 그렇지. 막아줘. 와, 이놈의 새끼야. 오, 비신목장 고트. 오, 힘들어. 우리 애기. 이놈의 새끼야. 이리 오세요. 대가리 돌려. 빵. 자, 기세 잡았습니다, 여러분. 싱. 쪽쪽쪽쪽. 아니, 독까지? Oh my god. Poison attack. 땅땅. 쪽쪽쪽쪽. 일로 와. 많이 깝쳤잖아. 컷! 이야! 잡았습니다! 와, 이 새끼. 진짜 힘들다. 와. 미션 성공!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와, 역대 잡았던 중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얘가. 와, 씨. 와, 뭐가 무효해요. 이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든 잡아낸다. 슈퍼 독수리입니다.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끝 아니에요? 어씨. 개빡세네, 그냥. 다음 거 잡아야죠. 다음 거 뭔데요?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